좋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입니다. 오늘부터 한 달 동안 잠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은 지혜의 대명사로 불릴 만큼 유명한 왕입니다. 그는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은 이미 처음부터 결정된 일이었습니다. 사무엘하 12장 24절에서 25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과 마찬가지로 그가 왕이 되는 과정 역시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먼저는 왕위 쟁탈전의 핵심 라이벌을 무력으로 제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의 네 번째 아들이자 솔로몬의 형이었던 아도니야를 죽여야 했고 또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주변에선 이미 치밀한 음모를 꾸몄고 이는 나단 선지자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가 결정적인 역할들을 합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왕이 되기 이전에 교묘하며 피로 얼룩져 있었고 왕이 된 이후에도 이방 나라인 애굽과 결혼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솔로몬을 깨끗한 인물에서 다시 시작하십니다. 따라 솔로몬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모범적인 왕이 될 것을 다짐하여야 했고 그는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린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느닷없이 그에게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물음에 즉각적으로 대답을 합니다. 열왕기 상 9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였습니다. 이를 하나님께서는 지혜라 말씀하십니다. 듣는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며 오직 그의 뜻에 따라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솔로몬은 이처럼 듣는 마음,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간구를 기뻐하신 이유는 그가 구한 것이 명예나 혹은 원수의 멸함이나 장수, 부귀, 그와 같은 것을 구하지 않고 그 무엇보다 우선시하였던 것이 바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자 하는 듣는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훈계를 듣고자 하는 마음은 바로 지혜의 근본이 됩니다. 7절 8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들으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그의 훈계, 그의 교훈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훈계와 책망, 교훈을 듣지 않는 자들은 모두 자신의 이익을 위한 마음의 탐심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말은 자기의 피를 흘리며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자들이 됩니다. 18절에서 19절입니다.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지혜는 큰 소리로 우리의 마음에 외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큰 소리로 외치는 지혜의 부름에 마음을 닫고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가려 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음성, 그의 지혜에 경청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미 그들은 자신의 거만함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기에 오히려 자신의 어리석음과 거만함을 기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훈계를 멀리하며 양심의 소리에 둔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큰 소리로 외치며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싫어하며 더 멀리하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두 손을 펴시며 잡아주려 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외면하고 강하게 뿌리칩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마음에서 오는 허전함을 채우기 위하여 온갖 보화를 얻으려 악으로 계속 달려갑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주님은 돌이키라고 다시 소리치십니다. 23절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처럼 하나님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듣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미 마음에는 하나님 외에 자신의 욕망과 허영, 이기심에서 들려오는 온갖 보화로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서운 심판을 내리시기로 작정하십니다. 25절 26절입니다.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듣는 마음이 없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교훈을 업신여기며 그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미 양심은 굳어있고 마음의 문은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귀는 막혀 있고 그들의 눈은 이미 장님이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들은 결국 자기들의 행위대로 맺은 열매를 먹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이 진리를 향하게 하는 나침반이 됩니다. 우리는 진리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그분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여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듣는 마음이 먼저 열릴 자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한 마음으로 듣는 자가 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지혜롭다고 인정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자는 지혜로운 자가 되며 하나님께서 또한 이렇게 우리의 삶을 영원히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33절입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시 앞도 볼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어리석은 자가 아닌 지혜 있는 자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지혜의 근본이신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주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시옵고 날마다 지혜의 열매를 먹으며 배부른 자 되게 하옵소서. 악한 자가 찾아와 우리를 꾀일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즉각 순종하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